안녕 우리 비탐찌들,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뽕을 뽑고도 남은 정말 잘 샀고 정말 잘 쓴 가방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제 막 갓 스무 살이 되신 비탐찌들도 계시고 너무 비싸지도 않은, 그렇다고 너무 퀄리티가 낮지도 않은 괜찮은 가방을 찾는다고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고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laughs> 여러분, 짜잔, 고인물 나왔습니다. 요거는 레이트리 스튜디오의 슈림프 가방인데요. 저는 화이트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 가격은 이십삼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 잘 맸습니다. 단 제가 너무 오랫동안 맨날 맨날 매다 보니까 이게 가죽이 소가죽이었던 걸로 아마 기억을 하거든요. 그때 살 때는 몰랐었는데 사고 나니까 이게 맨날 맸더니 좀 쪼글쪼글해지게 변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 다 감안을 해도 너무 디자인적으로 잘 맨 가방이어가지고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만약에 이렇게 이염이 되는 걸 원치 않으신다 하시는 분들은 흰색이 아니고 다른 컬러도 많거든요. 그런 컬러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디자인을 보면은 짜잔, 이렇게 만두같이 생겼어요. 슈림프 백이라고 하는데 저는 만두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생겼고 위에는 짜잔, 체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레이트리 스튜디오가 이렇게 체인을 따로 팔기도 하고 다른 걸로 갈 수도 있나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대로 갈아가지고 착용을 할 수 있고, 제가 무엇보다 이 가방을 정말 잘 맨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딱 어깨에 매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 허리가 안 되는 것까지 길이가 딱 내려오거든요. 그리고 이게 모양이 딱딱한 모양으로 잡혀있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좀 훌렁훌렁 거리는, 그리고 옆면에서 봤을 때 약간 얇기가 얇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에 막 매도 여기가 둥 뜬다든지 불편한 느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특히 이게 아무래도 소재가 체인, surgical 같은 느낌이다 보니까 저는 여름에 너무너무 잘 맸고요. 어깨가 정말 편안한 느낌이고, 특히 끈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 싫어하신다 하시는 분들이 이거 너무 강추해요. 이거는 그 디자인적으로 잘 흘러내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겨드랑이를 막 붙이고 이렇게 팔짱을 끼고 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너무 편한 가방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흰색! 저는 흰색을 사서 이렇게 막 이염이 되긴 됐지만 흰색깔 가방이 어디에나 무난하게 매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뭔가 이 surgical 컬러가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뭔가 이렇게 봤을 때 많이 튀지 않아요. 데일리한 코디에다가 이것만 딱 하나 매주면 포인트가 되면서 또 시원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봄, 여름에 특히 가장 많이 맸고 뭐 가을까지도 되게 무난하게 잘 맸던 가방입니다. 진짜 제가 <laughs> 잘 맬 때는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 일은 그냥 이것만 계속 맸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태가 막 이렇게 되었는데 가격 대비 딱 처음 받았을 때 어? 퀄리티도 좋다고 느꼈던 가방이고, 그리고 이 안감도 보시면은 어, 지금 썸 <laughs> 지저분하지만 뭔가 소재가 상할 일도 없었고 안에는 지금 너무나도 멀쩡하게 이렇게 버팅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달 모양의 특장점인데 이렇게 열면은 안에 수납 공간이 꽤 많이 나와요. 물론 반달 모양이라도 딱딱한 가방은 수납 공간이 딱 그 딱딱한 모양 안에만 넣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좀 흐물텅 흐물텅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안에 내가 넣는 대로 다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같이 조금 보부상인데 미니멀리즘을 좀 추구하는 분들, 좀 작은 건데 여러 가지를 챙겨 다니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가방 너무너무 만족하실 거예요. 진짜 편안함, 디자인 다 잡은 가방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제가 메고 출근한 가방인데요. 짜잔! 바로 스탠드 오일의 오블롱백 미니입니다. 저는 블랙 컬러로 구매를 했고요. 얘는 가격이 여러분 십만 원이 안 돼요. 구만 육천 원이거든요. 근데 스탠드오일 브랜드 자체가 진짜 가격 대비 가성비가 너무 좋은 브랜드로 이미 유명해요. 그래서 언제지 제가 일요일날, 어, 일요일날에 카페를 갔는데 다른 분도 같은 거를 들고 <laughs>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국민백이다. 이거는 진짜 국민백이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진짜 구매를 많이 하는 편이고 디자인적으로 실용성이 너무 좋은 가방이에요. 오블롱백은 원래 유명했던 거는 미니가 아니고 일반 오블롱은 좀 긴 편이에요. 그게 오블롱백이고 제가 구매한 건 미니인데 이거는 미니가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막 그 명품 가방의 미니백 같은 정도가 절대 아니고 어깨 매잖아요? 이 정도예요. 이게 미니예요? 저한테는 이게 미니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저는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깨에 맸을 때 편한지를 많이 보는 편이에요. 물론 지금 코디가 안 어울리긴 하지만 이렇게 어깨에 맸을 때 얘는 아까 슈림프백보다는 조금 내려오는 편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수납 공간이 좀 많잖아요. 그래서 허리춤까지는 좀 내려오는 편이에요. 근데 보면 이렇게 닫혔을 때 삼각형 모양으로 딱 닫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려서 고정된 애들보다는 훨씬 더 이렇게 팔이 편안한 느낌이 있고 얘도 어깨에 끈이 잘 흘러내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숄더 끈이 짧거나 아니면 이 정도로는 길이감이 있는 걸 좋아하는데 얘는 진짜 제가 메고 다녔을 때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잘 샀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특히 스탠드오일 가방 이 재질이 되게 독특한데요. 뭔가 재질이 딱 처음 봤을 때 어? 소재 되게 좋아 보인다 라는 느낌이 먼저 들고, 만지면은 이게 뭔가 뭐 비닐 같지도 않은 것이 뭔가 빳빳하지도 않은 것이 되게 뭔가 특이하거든요. 야들야들한 느낌이고, 근데 그 소재가 퀄리티가 굉장히 좋게 느껴져요. 그래서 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대에 이 정도의 퀄리티 느낌을 낼 수 있는 가방은 몇 군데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스탠드 오일은 디자인도 데일리로 매기가 너무 좋고 소재도 진짜 좋고 실용성도 좋아가지고 강추합니다. 그리고 오블롱백 미니는 바깥쪽에 보면은 이렇게 카드 수납 공간도 있어서 그냥 막 버스나 지하철 타고 다닐 때 카드 잠깐 넣을 때 있잖아요. 그때 넣기에도 좋고, 안쪽에를 보면은 <laughs> 뭐가 많죠? <laughs> 이렇게 공간이 널찍하게 됩니다. 아까는 자석으로 이렇게 닫으면 트라이앵글 모양이 되잖아요. 근데 열면은 와 이렇게 넓은 직사각형 모양이어가지고, 저는 그 패드, 아이패드인가요? 이런 거를 잘 쓰지 않아서 모르는데 그런 것들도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 하나 더 카드 넣는 공간이 있고 좀 미니 조그만한 공간이 있어서 수납 공간이 정말 넉넉하다. 이름은 오블롱백 미니인데 절대 미니가 아니고 수납 공간이 짱짱한 가방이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숨겨져 있어서 잘 몰랐는데 여기 안쪽에 지퍼가 되어 있고 수납이 하나가 더 있네요. 근데 수납 공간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저는 막 아무데나 다 넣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탠드 오일은 진짜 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대에 정말 데일리로 그냥 편안하게 멜 수 있는 가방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께 강추합니다.
막 디자인적으로 화려하거나 막 눈에 띄는 디자인은 저는 거의 못 봤거든요. 근데 이런 데일리 가방 있으면 솔직히 뽕은 뽑잖아요. 근데 얘는 또 소재까지 좋으니까 이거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친한 언니한테 들은 건데 그 언니는 오블롱 그냥 기본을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건 아무래도 크기가 좀 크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지났을 때 흐물렁거리는 느낌이 좀 더 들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미니라서 그런지 이게 좀 사이즈가 작잖아요, 옆 측면이. 그래서 지금 한 사 개월 정도 지났나요? 몇 달 동안 자주 메고 있는데 그런 망가짐 없이 잘 메고 있습니다. 그리고 짜잔! 요거는 분크라는 브랜드의 가방인데요. 토크 바게트 미니 크로스라는 가방이고 블랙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이십칠만 오천 원이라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가방 중에서는 가장 고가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진짜 정말 오래 멜 수 있는 가방이고요. 소재 망가짐도 진짜 없어서 오늘 추천드리려고 해요. 분크 브랜드는 이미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약간 자물쇠 모양 디자인 많이 보셨죠? 이 제품도 이렇게 자물쇠를 돌려가지고 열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안에를 보면 여기는 좁은 수납, 그리고 여기는 넓은 수납, 그리고 이런 데 카드 수납까지 수납이 꽤 넉넉하게 이렇게 나눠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쿠션, 핸드폰, 립, 화장품, 뭐 브러쉬 작은 것들도 다 <laughs> 어, 잘 들고 다니는 편이라서 미니 디자인이지만 수납도 정말 짱짱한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겉면에도 수납이 이렇게 하나가 더 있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하철이나 버스 탈 때 카드 급하게 넣을 때 어, 이런 데 넣기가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얘는 끈이 이런 식으로, 저는 사실 이렇게 끈 조절하는 끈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뭔가 이게 달랑거리는 느낌이 좀 깔끔하지 못한 느낌이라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얘는 어쩔 때 좋냐? 끈 길이가 넉넉한 편이잖아요. 크로스를 해버려. 크로스를 하면은 길이감이 제가 물론 지금 조절하긴 했지만 요 정도 오거든요. 요 정도? 약간 골반 아래까지 좀 내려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숏한 기장감의 옷을 입고 요거를 매는 것보다는 약간 롱코트 있잖아요. 그냥 블랙 기본 롱코트에다가 이게 좀 길이감이 있게 내려오다 보니까 얘를 그냥 하나 크로스백 해서 매주면은 되게 편안하게 이쁜 가방을 메고 나갈 수 있는 그런 <laughs> 느낌을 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얘도 소재가 약간 흐물텅 흐물텅 거리잖아요. 근데 이 소재가 진짜 강력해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 약간 얘도 스탠드 오일처럼 되게 일반적이지 않은 소재거든요. 그리고 가까이에서 보면은 약간 쭈글텅 쭈글텅 거리는 그런 미묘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근데 이게 되게 저렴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고 진짜 퀄리티가 많이 좋아 보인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디테일한 자물쇠 퀄리티나 이런 데 체인 꽂는 퀄리티도 되게 탄탄한 느낌이어서 진짜 저는 이거 아마 일 년 넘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가방은 저한테는 막 완전 편하게 데일리로 매는 가방까지는 아니지만 가볍게 꾸안꾸 느낌으로 나가고 싶다 할 때는 너무너무 잘 메고 있는 가방이라서 소개해드려봤습니다. 분크 가방은 진짜 사시면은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도 진짜 살려줘템, <laughs> 날 이제 버려줘템인데요. 바이아틀리에의 컨버스 백이에요. 그리고 저는 블랙으로 구매를 했고 얘는 가격이 칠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정말 에코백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편안한 가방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요. 얘는 보시면은 디자인이 앞쪽에는 이렇게 이염 무시해주세요. 이렇게 앞쪽에 패치가 붙어져 있고 뒤쪽에는 바이아틀리에 로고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 제가 지금은 떼놨긴 했는데 여기 고리가 하나 있거든요.
이 고리에 미니 파우치가 연결되어 있어서 그냥 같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미니 파우치까지는 굳이 안 쓰게 돼서 빼놨는데 미니 파우치까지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카드 넣을 수 있는 것 같은 미니 공간이 있고요. 안쪽 수납도 꽤 짱짱한 편이죠. 진짜 그냥 다 들어가요. 뭐 길쭉한 토너도 들어가고 미스트도 들어가고 웬만한 건 다 들어가는 정도여서 편안하게 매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는 왠지 모르겠지만 그 에코백을 맸을 때 뭔가 맨 듯 안 맨 듯 그리고 약간 흘러내릴 듯 안 흘러내릴 듯 그 느낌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에코백을 맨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얘는 이렇게 맸을 때 뭔가 에코백스러우면서도 약간은 좀 각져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티셔츠에다가 편안하게 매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길이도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딱 허리춤까지 내려오는 길이고 또 소재도 이렇게 약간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맸을 때 여기가 팔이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끈도 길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적당히 있는 편이어서 이런데 겨드랑이나 팔 같은데 불편함이 없어서 너무 편하게 잘 맨 가방입니다. 이것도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꼬질한 상태를 <laughs> 보시면 느껴지죠? 얘도 정말 정말 잘 맸고요. 저는 편안한 가방 꽂히면 계속 그것만 매는 편이에요. 그래서 얘도 맨날 보니까 좀 꼬질꼬질해졌는데 제가 세탁 맡기려고 하니까 세탁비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막 이만 원? 삼만 원? 그래서 너무 비싸서 이거는 그냥 제가 집에서 손빨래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얘는 가격대가 너무 저렴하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선에서 편안하게 매고 싶은데 이쁜 가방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 너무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진짜 약간 독서실 갈 때? 그럴 때도 너무 편안하게 매기 좋을 것 같아요. 책 같은 거 넣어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짜잔! 요것도 스탠드오일 제품인데요, 여러분. 스탠드 오일의 clam bag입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런 애는 슈림프 백이었잖아요. 근데 얘는 clam bag인 게 약간 그 조개를 형상화해서 만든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검정색 oblong이랑은 다르게 단단한 소재예요. 보시면 약간 느껴지죠? 그리고 저는 그 oblong의 디테일이 너무 좋은 게 옆태가 좀 편안하게 만든 것 같아요. oblong도 아까 접히면 이렇게 트라이앵글 모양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팔이 되게 편안하거든요. 근데 이 clam bag도 옆태를 보면은 미묘하게 살짝 이렇게 여기는 얄쌍하고 여기는 살짝 두툼해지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딱 매잖아요. 매면은 이런 식으로 팔이 불편한 정도까지가 아니에요. 이게 단단한 소재인데도 불구하고 맸을 때 팔이 불편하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서 약간 오늘은 꾸안꾸 느낌으로 이런 숄더백 매주고 싶은데 그래도 너무 <laughs> 화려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싶을 때 그냥 딱 흰색 포인트 줄 때 매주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좋은 게 여기도 이 겉면에도 이렇게 카드 수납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진짜 제가 몰랐는데 저 같은 엔에프피들 약간 <laughs> 카드 수납 이런 거 귀찮은 분들, 막 매번 지갑에 넣기 귀찮으신 분들은 교통카드 이런 데 넣기 너무 편하더라고요. 탔다가 금방 내리는데 또 지갑에 넣고 이런 거 귀찮잖아요. 그때 잠깐 넣기에 너무 좋고 안쪽을 열어보면요. 쌍. 얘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단한 소재다 보니까 막 이렇게 벌어지진 않아요. 그래서 이 안에만 이제 수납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만 넣을 수 있다 보니까 파우치까지는 안 되고요. 핸드폰 어 약간 찡기면서 들어가고 그립톡을 꼈을 경우에 핸드폰 그리고 쿠션, 립 그리고 뭐 렌즈 뭐 이런 것들은 무난무난하게 다 들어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지퍼가 있고 수납 공간이 하나가 더 있는데 아무래도 좀 납작하다 보니까 저는 여기까지는 잘 안 넣게 되고요. 요런데 하나가 더 구분이 되어 있어요. 이런데도 납작후하다 보니까 저는 그냥 카드 넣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사실 수납 공간이 엄청 편하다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얘도 가격이 놀랄 노자예요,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렸죠? 얘 가격이 구만 육천 원이거든요. 아까 오블롱도 구만 육천 원이었잖아요. 이 퀄리티에 십만 원이 안 된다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그냥 딱 보잖아요, 여러분. 한 이십삼만 원 정도 돼 보여요. 그리고 이 끈 퀄리티도 너무 좋고 여기 끈이 연결되는 부품 퀄리티도 좋고요. 그리고 이 가방 재질도 마찬가지로 오블롱백처럼 정말 퀄리티가 잘 안 망가질 것 같은 소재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흰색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사실 이렇게 보관을 막 하는 편인데 이염된 게 하나도 없고요. 이런데 소재의 탄탄미나 그리고 만졌을 때 적당히 야들야들하면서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 느낌, 이것까지 진짜 만족도가 높은 가방입니다. 사실 이게 가격대가 좀 높았다고 하면은 비탐지들한테 추천드리기가 살짝 애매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구만 육천 원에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디자인으로 살 수가 있다? 라면은 저는 비탐지들한테 강추하고 싶어요. 그리고 맞다! 스탠드 오일 한 개 더! 한 개 더 좀 자랑거리를 말씀드리자면 여기 보면은 이런 스티치 들어간 디테일 보이죠? 이 스티치 들어간 디테일이 진짜 깔끔해요. 아까 오블롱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런 한 땀 한 땀 놓여져 있는 이런 디테일이 너무 좋습니다. 가방 전체적으로 다 봐도 그래요. 네, 비탐지들, 그러면 이렇게 제가 뽕을 뽑고도 남은 너무 잘 맨 가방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꼭 우리 새학기를 맞은 비탐지들이 아니더라도 괜찮은 가격대에 디자이너 브랜드 가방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께 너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몰랐는데 가방 실패율이 좀 되더라고요. <laughs> 가방 다 성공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샀다가 정말 당근한 제품도 있고 그냥 안 매고 몇 년 동안 <laughs> 박혀있는 제품도 있고 그래가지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제가 산 제품들 중에서도 정말 잘 맨 제품들만 소개해드린 거기 때문에 비탐지들 후회 없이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확인이 바로 되는 댓글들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